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누군가 나를 화나게 할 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누군가 나를 갑자기 화나게 하고 억울한 마음을 느끼게 하고 또 기분이 나쁘게 하고 시험에 들게 하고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이성적으로 행동하고 판단하는 사람은 그것이 맞고 틀린 거를 정확히 따져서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이건 이렇고 이러니까 어떻다. 그리고 그런 상황을 모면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영적으로 누군가 나를 화나게 하는 것은 나를 마귀가 공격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는 내 마음의 결심에 나는 그것을 안 받는다. 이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누군가 나에게 화를 내요. 난 그거 안 받는다. 나를 억울하게 만들어요. 난 그거 안 받는다. 그걸 내가 받아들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난 아무 일 없는 것처럼 그냥 평정심을 유지하고 오히려 웃어주면 더 좋습니다. 그냥 웃음이 안 나와도 쓴 웃음이라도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 기분을 바꿔야 됩니다. 억울하고 화가 나고 치밀어 오르는 게 있어도 나는 그거에 반응하지 않고 반사, 반사, 반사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면 안 돼요. 그런데 이 속에서 어떤 화나게 하는 게 있을 때 이렇게 이 배와 가슴에서 이렇게 치밀어 오르고 막 우라통이 터진다면 충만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충만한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은 뭐가 올라오지 않아요. 그냥 어떤 그 나를 기분 나쁘게 하는 거에 대해서 반사만 시키면 되는 거예요. 반사, 반사. 난 안 받는다. 내 것이 아니다. 반사시키면 돼요. 그런데 무언가 이렇게 올라오시는 분은 내 안에 화나게 하는, 혈기내게 하는 귀신이, 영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해결해야 돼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축사를 해야 되고 기도를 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무언가 잘못되어 있는 게 있나를 확인해야 됩니다. 사실 내가 기도하고 축사하고 영적 생활 말씀 읽고 열심히 하려는 사람이 뭐가 그렇게 큰 잘못을 살면서 저지르겠습니까?
여기서 또 약간 말이 옆으로 비껴가는데 그것의 원인일 수 있는 것은 주의 종과의 관계일 수 있습니다. 내가 목사님에 대해서 무언가 아 저거 아닌데 판단하고 있는 건 없나? 왜 저러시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 없나? 그것이 바로 내가 시험에 드는 거거든요. 주의 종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못하면 싸웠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 마음에 그것만 가져도 영적으로 성령 충만이 떨어집니다. 귀신이 잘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점검해 보시기 바라고요. 좋게 모든 것을 좋게 봐야 돼요. 그냥 모든 것에 대해서 웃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냥 웃으면 돼요. 그냥 누가 나에게 안 좋게 해도 그냥 쓴웃음이라도 지어서 웃어야 돼요. 해맑게 웃으면 더 좋겠죠. 밝은 것에 귀신이 침투하지 못합니다. 아, 저거 아닌데 왜 저러지? 뭐 이런 게 자꾸 늘어나다 보면은 틈이 생기는 것입니다. 귀신이 글로 틈탈 수가 있는 거죠. 악한 것들이 틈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섯 항아리를 아구까지 채워야 되는데 이것을 반사시키지 못하는 것은 항아리 밑이 깨진 거예요. 계속 물을 부어도 계속 새나가는 거죠. 계속 나는 축사를 해요. 기도를 해요. 그래도 뭔가 난 충만하지 않아요. 그것은 바로 내가 어떤 마귀 공격과 화나는 상황, 누군가 날 공격할 때 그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기분 나빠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스며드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반사시켜야 돼요. 내 것이 아니다. 담대하게 쫓아내야 됩니다. 누군가 나에게 안 좋은 말을 하고 화나게 할 때 오히려 웃어주세요. 오히려 웃어주면 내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